곁에 있어줘. 너가 없는 밤은 너무 괴로워. 날 안아줘. 곁에 있어줘. 너가 없는 밤은 너무 괴로워. 날 안아줘. It's all for day, yeah. All for night. All for day, yeah. All for night.
So come and fuck my life up, baby, fuck my life up.
만나서 반갑습니다. 바리스타 박승규입니다. 이번 영상편은 새로운 음료를 개발하기 위한 고민, 그리고 음료를 제조하는 영상편입니다. 어, 언제나 그렇듯이 음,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셔봤습니다. 간략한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바리스타 업계에서 뜨거운 감자가 된 엔잡러 한지안입니다. 십오 년차 패션 모델, 십 년차 바리스타, 그리고 육 년차 바텐더입니다. beverage를 보다 폭넓게 바라보는 음료 연구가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경험을 얻는다는 것은 자기 자신에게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또한 그것들을 지속적으로 유지한다는 것은 직업에 대한 관심과 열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심으로 리스펙합니다. 어, 바리스타이자 바텐더 그리고 패션 모델 한지안이 생각하는 음료란 무엇인가요?
저에게 음료를 한 문장으로 정의하자면 나의 경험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내가 경험하고 맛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음료로 변환하는 작업을 하기도 하고 작품 혹은 이미지를 음료로 바꾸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자면 이천십팔 년에 나갔던 저의 첫 대회였던 월드클래스에서는 톰포드의 컬렉션 의상을 오마주한 음료를 만들었습니다. 의상의 컬러, 쉐입 등을 음료의 컬러와 잔의 쉐입으로 나타냈었습니다. 이처럼 음료는 저에게 저의 경험과 영감을 나타내주는 일종의 수단입니다. 물론 음료는 맛있어야 한다는 전제가 깔려있죠.
나의 경험을 공유하는 것, 진심으로 공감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경험을 소비자에게 명확하게 전달해야 합니다. 즉, 그 경험을 통해 소비자를 설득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생산자가 만족하는 서비스를 제공해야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나라 시장의 가장 문제점은 음료 개발에 있어서 너무 쉽게 생각한다는 것인데요. 가장 큰 문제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죠?
음, 저의 생각에는 음료의 본질적인 접근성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고민 없이 유행하는 카테고리의 카피 제품, 영감이나 경험 같은 면을 음료에 담지 못하는 것, 디자인과 맛 사이에서 타협하고 지나치게 치우쳐진 밸런스 등을 문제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누구나 타협점을 찾긴 하지만 한국은 음료 경험을 할 수 있는 많은 매장에 비해서 그 타협점의 장벽이 낮은 편이라고 생각됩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커피나 칵테일 같은 카테고리들은 사실상 해외에서 전파되어 온 문화이기 때문에 한국이 음료 선진국 혹은 트렌드를 리드한다 이런 느낌을 받기 어려운 문제도 있습니다. 또한 본질적인 재료에 관하여 아는 것들이 부족한 것도 있는 것 같고요. 해외에 나가보면 훨씬 더 다양한 종류의 과일 혹은 식재료들이 정말 많이 존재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특정 부분의 경험에서 경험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커버해 좋은 음료를 만들기 위해서는 때때로 좋은 fine dining, single malt bar 혹은 street food와 같이 여러 가지 식음료에 대하여 많은 경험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경험해봐야 적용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flavor를 음료에 사용할 수 있는 변환 작업을 통한 공부도 많이 합니다. 레몬그라스를 오일로 만들기, 치즈 향을 내는 음료를 만들기, 베이컨 풍미를 지닌 위스키 만들기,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에서도 많이 배우게 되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러한 것들은 구글에 검색을 하면 다 나옵니다.
영감의 시작은 카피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즉, 영감을 얻었다면 자신만의 것으로 만들어 새로움을 선보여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 시장에서는 그렇지 못한 곳들을 쉽게 만나볼 수 있는데요. 어, 그것은 아마도 음료를 제조 시 어떤 프레임에 갇혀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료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지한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많은 경험들이 필요로 하고 그 경험들은 꼭 동일한 분야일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지안 마스터는 음료를 개발 시 무엇을 고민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시그니처 음료를 개발할 때 이 음료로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합니다. 이 새로운 경험은 크게 flavor, 비주얼, creative 이렇게 세 가지 항목에서 나뉘는 것 같아요. 어, flavor의 layered는 셰프들의 음식에서 많은 영감을 받는 편입니다. 처음에 음료에 flavor를 섞을 때는 Flavor Bible이라는 책을 많이 참고했습니다. 요리하시는 분들이 보통 많이 보시는 책인데 잘 어울리는 재료나 음식을 적어둔 책입니다. 가끔 보다 보면 이게 이거랑 잘 어울린다고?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시도를 해봤더니 새로운 경험의 맛이 존재했습니다. 비주얼에서는 옛부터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기왕이면 다홍치마 라는 말처럼 예쁜 플레이팅과 layered는 식욕을 돋궈주거나 감각적인 경험을 더 기분 좋게 만들어줍니다. 음료는 눈으로 마시는 것이기도 하니까요. 음료를 처음 보았을 때 사진을 찍고 싶어지는 디자인인지 고민합니다. 하지만 너무 과하거나 디자인적인 면에만 치우치게 되면 맛의 부분까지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적인 요소로 어, 이를테면 layered 같은 것을 위해서 dilution이 전혀 되지 않은 청이나 혹은 시럽의 음료에 탄산으로 layered를 주게 되면 밑에 있는 시럽을 휘저기면서 탄산이 충격으로 다 깨져서 청량한 맛이 사라지게 된다든지, 혹은 너무 큰 농도 차이로 인해서 제대로 섞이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떠한 면에서든 소비자들은 새로운 경험을 가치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내가 충족시켜 줄 수 있는지 고민하게 됩니다.
마지막에 말씀하신 충족 부분은 아주 많이 공감합니다. 충족을 시키기 위해서는 소비자를 정확하게 바라봐야 합니다. 즉, 이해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세상이 빠르게 바뀐다고 해도 소비자들의 니즈를 충족시키지 못한다면 브랜드의 성장은 멈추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음료를 개발 시 우리는 flavor, 향적인 표현과 텍스처, 질감 부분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그리고 혀로 느끼기 전 시각적인 요소의 절묘한 밸런스 혹은 다름을 선보여야 됩니다. 당연히 선보이고 싶은 맛과 괴리감이 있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렇다면 한지안 마스터가 가장 자신 있는 메뉴 두 가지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클래식한 메뉴 하나랑 크리에이티브 메뉴 하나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첫 번째 음료는 요즘 많이들 드시는 위스키 하이볼입니다. 탄산음료는 ingredient, 즉 재료가 위스키와 탄산 단 두 개다 보니까 재료들에 관한 본질적인 고민을 하게 됩니다. 위스키는 dilution을 통해 농도를 맞춰주고 탄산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 노력합니다. 두 번째 음료는 시그니처 음료 고스민입니다. 대회를 준비하면서 새로운 flavor의 조합으로 찾게 된 시그니처 메뉴인데요. 고구마 그리고 자스민이 주 재료입니다.
되게 단순한 메뉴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섬세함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자, 아, 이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십오 년 전에 처음으로 패션 모델을 시작했을 때 저는 열여섯 살이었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열심히만 했던 것 같아요. 십오 년이 지난 지금도 아직도 저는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커피와 함께한 십 년이라는 시간도 그렇고요. 바텐더라는 직업도 너무나 뛰어난 선배들 사이에서 항상 부족한 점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직업을 경험하고 있다 보니까 깨닫게 되는 것도 있습니다. 열심히도 물론 중요하지만 잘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제 생각에 직업이라는 것은 페이를 받는 순간부터 프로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잘하는 법을 한번 깨달으면 잘하게 됩니다. 직업이 바뀌어도 좋은 성과를 내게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집착해서 발전해야 하는 부분과 힘을 빼고 편안해져야 하는 부분에 관한 것을 나누는 것부터가 시작이었습니다. 음료의 본질은 마시는 것이고 어떻게 직업적인 책임감을 가지고 접근하느냐가 그것이 바로 커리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료를 만들 때 늘 고민하시겠지만 한 번 더 고민하시고 끊임없는 탐구 생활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한지안이었습니다.
어, 제가 지안 씨를 보면 언제나 낮은 자세로 노력하고 계신 것 같아요. 어, 그건 아마도 자신의 직업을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돈 때문이 아니죠.
맞습니다.